오스틴 경찰에 따르면 어제 오후 2시 15분쯤 오스틴 리서치 블러버드에 위치한 타겐 매장에서 32살 이선 니앤에커가 카트를 정리하던 직원을 향해 총격을 가한 뒤 주차장에 있던 두 명에게도 총을 쏘고 도주했습니다. 니앤에커는 도주하는 과정에서 차량을 들이받고 운전자를 폭행하는 등 추가 범행을 저지르다 결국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체포 당시 니네커는 알몸 상태로 성경을 들고 '내가 예수다'라고 외치며 저항하다가 테이저 건에 맞고 쓰러졌습니다. He said that he was Jesus, and there was really no reason whatsoever given. It was a completely random choosing of the victims. The suspect in this has been identified as Ethan n i n e k e r a white male, 32 years of age. n i n e k e r has a history with the Austin Police Department, which includes assault. 이번 사건으로 성인 한 명과 어린이 한 명이 현장에서 숨졌으며 직원도 병원으로 이송되던 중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니엔에커의 정확한 범행 동기는 조사 중인 가운데 평소 정신질환과 다수의 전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니에네코는 두 건의 살인 혐의와 1급 중범죄 혐의로 기소됐습니다.